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열심히 하시고 오늘은 이십삼 번의 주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또 물어볼게요. 주제나 제목이나 심지어 주장하는 바나 이 글에 뭐를 파악하면 끝난다고 했습니까? 응? 요지만 파악하면 끝나죠, 그죠? 요지는 main idea, main이 되는 아이디어고 생각이고 주제는 topic입니다. 엄격하게 말해가지고는 주제하고 요지하고 다른 거예요. 이 주제도 요지에서 벗어나면 절대로 주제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빨라요. 그래서 어떡하라고? 빠르게 독해하면서 이 글의 요지를 찾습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Managers of natural resources. 자연자원. 자연자원들의 managers, 관리하는 사람은 typically face, 전형적으로 face, 마주한다. 뭘 마주해? Market incentives. Incentive 하면은 우리 흔히 아빠가 받아오는 보너스, 그걸 incentive라고 합니다. 장려나 장려금. 어, 보너스는 장려금이에요. 왜 장려를 하겠어요? 장사를 많이 했으니까 내년에도 잘해라 그러면서 장려금을 주는 건데 여기서는 장려입니다. 시장의 장려를 만난다. 어떤 장려냐면 that provide financial rewards for exploitation. Exploitation 이거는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여러분들 길에서 잡아가지고 염전 그런 데서 일 시키는 거, 착취 라는 뜻도 있고, 또 자연자원을 채굴하는 거 그것도 있고, 그리고 뭔가 뛰어난 업적 그런 것도 있고. 정리하셔야 돼요. 이거 단어장을 성의 있게 만들지 않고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거는 구라입니다. 구라. 개구라. 아시겠죠? 어떤 외국어를 공부하든지 그렇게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명한 대로 단어장을 꼼꼼하게 만드는 게 그게 실력이 쌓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리하시고 자원개발에 대한 경제적인 rewards, 보상, 보상을 지급하는 그러한 시장의 장려와 일반적으로 마주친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응? 여기 보면은 임야의 주인이 나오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땅에 이런 아름드리 나무들이 한 백만 그루 있어. 종이회사에서 와가지고 아니 사장님 저 나무들 놔두면 뭐해요? 저거 좀 팔라고 그러겠지, 그치? For example, 예를 들면 owners of forest lands, forest lands 임야입니다. 임야. 나무들이 있는 땅, 임야의 주인들은 have a market incentive, 시장의 장려를 갖는다. 어떤 장려냐면 to cut down trees, 나무들을 자르라는 시장의 장려를 받는다. 뭐 대신에? Rather than manage the forest, the forest, 그 산림을 manage, 관리하는 거 대신에.
뭘 위해서? For carbon capture. Carbon 탄소죠. 탄소를 capture 잡는 거. 그러니까 탄소 제거. 그 다음에 wildlife habitat. Wildlife 야생짐승, 야생짐승의 거주지. 그 다음에 flood protection. 이거는 홍수 예방. And other ecosystem services. 그리고 다른 생태계의 services. 이거는 작용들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생태계의 작용들을 위해서 산림을 보존하는 대신에. 그렇겠죠. 나무 있어봐야 자기한테는 생기는 게 없는데, 그지? These services, these services 이게 받는 게 뭡니까? 어? 이거 이런 거 이런 생태계의 작용들은 provide the owner with no financial benefits. 주인에게 경제적인 이익을 주지 않는다. And thus are unlikely to. 여기 수능 빈출숙어 나왔습니다. Be likely to의 반대말이죠. 앞에 un이 붙어가지고 뭐뭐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그죠? 그러므로 뭐뭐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뭐하지 않아? Influence management decisions. Management 이건 사업, 사업상 결정들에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왜 못해? 땅에 나무만 많으면 돈이 안 생기니까 자기한테. But 나왔습니다. 세모 딱 치고 역제 표지판. But the economic benefits, 경제적인 이익들. 어떤 이익이냐면 provided by these services. 이 these services 이게 가리키는 게 저 앞에 나오는 ecosystem services, 그걸 받는 겁니다. 지금 생태계의 작용에 의해서 provided 제공된 경제적인 이득들은 중간에 삽입구는 건너뜁니다. May exceed the economic value of the timber. Timber 목재죠. 원목, 어, 원목, 통나무, 목재의 경제적 가치를 exceed 초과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이해가 되면 넘어갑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해가 안 되면 삽입관도 보는 거예요. Based on their non-market values. Non-market values. 그러니까 비시장 가치들에 근거해서 생태계의 작용들에 의해서 얻어진 경제적 가치가 그 목재의 가치를 뛰어넘을 수 있다. 역시나 수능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환경 문제입니다. 그죠? 환경에 대한 거는 잘 알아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넷플릭스 가시면은 이 환경에 대한 다큐멘터리 이런 게 많습니다. 그거 받으면 환경 문제에 대해서 지식이 쌓이니까 배경 지식이 있으면 좋다고 문제 푸는데. 영어뿐만 아니고 국어 시험에도 맨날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봐두세요. 시간 있을 때.
A United Nations Initiative. Initiative 이 단어는 plan, 어떤 계획이라는 의미인데 이거는 어떤 유엔의 기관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어떤 유엔의 기관. 이 has estimated that, that 이하를 estimated 추정하였다. 뭘 추정했냐면 the economic benefits of ecosystem services provided by tropical forest, 열대우림, 열대우림에 의해서 제공된 생태계의 작용의 경제적인 이익들은, 이것도 중간에 삽입구는 건너뛰고 are over three times greater per hectare. Hectare는 one hectare가 일만 제곱미터입니다. 일만 제곱미터. 일만 제곱미터당 세 배가 넘는다. 뭐가? 열대우림에 의해서 제공된 생태작용의 경제적인 효과가 뭐보다 더? Than the market benefits. Market 시장, benefits 이익보다. 이렇게만 하고 여러분들이 배경 지식이 있어가지고 이해가 되잖아요. 넘어가는데 삽입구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열대우림이니까 어디겠어요? 응? 아마존 강. 거기 가면은 열대우림 지역 있죠. 그거를 태워가지고 원주민들이 콩을 심고 그러니까 그걸 못하게 하자. 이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그 열대우림 지역에 의해서 제공된 생태계의 작용들이 뭐냐면 including climate regulation, 기후 조정. 기후 조정. 그러니까 나무가 없으면 비가 안 와요. 그건 알아야 돼. 그 다음에 water purification, 물의 정화. 나무가 있어요. 비도 오고 물도 정화되고. And erosion prevention. 이거는 침식 방지. 침식 방지니까 산사태 방지 같은 거. 여기 보시면은 사진이 나오죠. 전 정권에서 했었던 태양광 사업의 결과입니다. 이게. 이게 전국에 엄청 많다고 해요. 이런 데가. 멀쩡한 나무 저렇게 잘라내고 저기다가 저런 걸 만들었는데 요새 비 한 번 오면 폭우가 오잖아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 밑에 도로하고 논밭은 어떻게 되겠어요? 쓸려 내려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erosion prevention, 산사태 방지 이런 게 안 되는 거고 나무 다 잘랐으니까 비도 안 오는 거고, 그리고 water purification, 물을 정화하는 것도 안 되는 거고. Thus, 그러므로 cutting down the trees, 나무들을 잘라내는 것은 is economically inefficient, 경제적으로 비효율적이다. 그렇지. 당장은 그 나무를 팔아가지고 한국의 경우는 태양광 사업체에다가 저런 걸 팔아가지고 당장에 뭐 돈 좀 얻을지 모르지만 비가 안 오고 산사태가 나고 그래봐요. 그러면 그 주위 사는 사람들만 피해를 입는 게 아니라 전 국민, 더 나아가서 세계 사람들이 다 피해를 보겠죠, 그죠? 그리고 and markets are not sending the correct signal. 그리고 시장은 올바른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 뭐 하기 위해서? To favor ecosystem services, 생태계의 작용들을 Favor, 선호하기 위한 signal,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 뭐보다 더? Over extractive uses, 뽑아내서 사용하는 것보다, 나무를 이제 잘라내 가지고 혹은 다른 뭐 자원들 같은 거 뽑아내 가지고 사용하는 것보다 생태계의 작용들을 선호하는 그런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 뭐가? 시장이. 그렇죠. 땅주인 입장에서는 태양광 업체한테 팔아야 환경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돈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런 걸 국가에서 장려했으니 나라가 망할 뻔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Anyway, 이 글의 요지는 뭡니까? 응? 요지. 요지는 뭐냐고. 산주인들이 당장 돈을 벌기 위해서 나무들을 잘라가지고 파는데 그 나무들의 비시장적인 효과, 경제적 효과는 세 배 이상이 넘는다. 그거였죠. 그죠? 그래서 나무를 자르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요지를 잡았잖아. 이거에 비춰가지고 선지를 판단한다고. 근데 읽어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선지를. 정답 선지를 좀 어렵게 써놓을 때가 많습니다. 그게 기술이거든 또. 그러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단어를 몰라가지고. 그러면 오답 선지를 거기에 비춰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지운다고. 그게 몸에 익어야 돼요. 삼 번 보시면 Impact of using forest resources. 산림 자원들을 사용하는 것의 impact, 충격. 뭐하기 위해서? To maximize financial benefits. 경제적 이익을 maximize, 최대화하기 위해서 산림 자원들을 사용하는 것의 충격. 이게 요지가 아니었죠. 그죠? 이렇게 감별을 하는 겁니다. 사 번 Merits of balancing forest market and non-market values. 숲의 시장과 비시장의 가치들 간의 balancing, 균형을 잡는 것의 merits, 장점들. 이건 전혀 엉뚱한 소리고. 그러니까 여기 지문에 나오지 않았던 거를 써놨으면 빨리빨리 가고 지문에 나왔던 내용이 나오면 유심히 봅니다. 그게 요지하고 부합하는지. 오 번 Ways of increasing the efficiency of managing natural resources. 자연자원들을 관리하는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방법들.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고. 일 번 Necessity of calculating the market values of ecosystem services. 생태작용들의 시장 가치들을 계산하는 것의 necessity, 필요성. 이건 어떻습니까? 이거 찍은 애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거 찍은 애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온다고. 그러니까 요지를 확실하게 안 잡으면 이런 데 낚인다고. 지문에 나왔으니까 찍는다고. 여기 위에 보시면 A United Nations Initiative, 이 기관에서 이미 계산을 했잖아요. 그죠? 계산했는데 무슨 계산하는 것의 필요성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지가 안 잡히면 이런 걸 찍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남은 건 이 번이니까 이 번이 답입니다. 이 번 보시면 Significance of weighing forest resources, non-market values. 비시장 가치들. 누구의?
산림 자원들의 비시장 가치를 weighing, weigh 하면 무게를 재다. 무게를 재다. 산림 자원들이 비시장 가치들을 무게를 재는 것의 중요성. 무게를 잰다는 게 뭡니까? 중요성을 평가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 번인데 만약에 이 weigh 이 단어를 몰라가지고 이 번을 봤는데 무슨 말인지 몰랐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잡은 그 요지에 비춰가지고 하나씩 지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말은 쉬운데 이거를 체화를 시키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냥 무작정 양치기만 한다고 영어는 느는 게 아니에요. 독해가 끝나고 나서 요지를 한번 말해보고 그 요지에 비춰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감별하는 거. 이게 체화가 돼야 돼요. 그리고 저녁밥 먹고 따라 읽기를 생활하시면 독해 속도가 이 배속 됩니다. 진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Managers of natural resources typically face market incentives that provide financial rewards for exploitation. For example, owners of forest lands have a market incentive to cut down trees rather than manage the forest for carbon capture, wildlife habitat, flood protection, and other ecosystem services. These services provide the owner with no financial benefits and thus are unlikely to influence management decisions. But the economic benefits provided by these services based on their non-market values may exceed the economic value of the timber. For example, a United Nations initiative has estimated that the economic benefits of ecosystem services provided by tropical forest, including climate regulation, water purification, and erosion prevention, are over three times greater per hectare than the market benefits. Thus, cutting down the trees is economically inefficient.
And markets are not sending the correct signal to favor ecosystem services over extractive uses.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진짜로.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